여기는 선재도, 인천 옹진군 선재도에 있는, 대부도 건너 선재도에 있는 낭하리라는 해변인데요. 여기 작은 저 위치가, 저 배 있는 위치가 아마 내비에서 가리키는 낭하리해변 위치인데, 이렇게 길 따라서 모래띠가 쭉 있긴 한데 아무 시설이 없는 해변이네요. 그냥 뭐 드라이브 코스인가? 지금 물 빠져서 갯벌이 좀 노출된 상태고, 이건 물이 들어와도 여기는 띠 형태로 있긴 할 텐데, 바라보다 펜션 외에는 해수욕 시설이 아무것도 없고, 이 선재도에 굉장히 많은 카페와 펜션이 있는데, 이 근처에는 하나도 없네요. 그래서 낭하리는 운영이 전혀 안 되는 해변으로 보겠습니다. 저 건너편에도 이게 아까 뭐였더라? 척도였나? 작은 해변이 하나 있네요. 네, 영흥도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